아쿠아포닌은 우리 몸 세포막에 있는 물통로 단백질이에요. 쉽게 말하면 세포 안팎으로 물이 드나드는 문을 여닫는 관리인 같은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에요. 세포는 물과 영양분이 필요해요. 그런데 세포막은 물이 그냥 쉽게 통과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세포막에 아쿠아포닌이라는 작은 구멍이 있어 물을 빠르게 이동시켜줘요. 아쿠아포닌이 하는 역할 네 가지. 일. 수분 이동 조절. 물을 필요한 곳으로 보내고 과한 물은 빼주고 몸의 수분 균형을 유지해줍니다. 부종 예방. 물 순환이 잘 되면 몸이 붓는 것을 막아줘요. 삼. 세포 기능 활성화. 물이 잘 들어가야 세포가 활발하게 움직여 에너지 및 대사 속도를 올려줍니다. 사. 피부 건강. 피부 수분 장벽 유지, 촉촉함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아쿠아포닌이 중요한 이유. 나이가 들수록 아쿠아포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러면 수분 순환이 나빠져 피부 건조, 장 기능 저하, 부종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아쿠아포닌은 우리 몸속에서 물을 쏙쏙 빨아들이는 수도꼭지 같은 거예요. 나이가 들면 이 수도꼭지가 잘 안 돌아가서 몸이 붓고 피부도 건조해지고 장도 느려집니다.